부동산 책 리뷰. 부동산은 왜 <clears throat> 버는 사람만 벌까? 심교언. 그리고 제목이 인구가 줄어도 부동산은 오를 수 있다. 예, 이제 이렇게 이제 부동산 수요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이 책에서. 부동산 수요는 크게 경제적 요인과 인구사회학적 요인 그리고 입지적 요인으로 나눌 수 있다. 크게 세 개로 나눠 보시는거네요. 인구, 그리고 경제, 그 다음에 입지, 이렇게 삼 요인으로요. 쉽게 말해 경제적 요인은 돈을 많이 벌면 집을 늘려서 사거나 한 채 더 살 수 있다는 의미이고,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면 더 살 수 있다는 거죠. 자동차 어, 한 대 타는데 돈 많이 벌면 두 대 사는 거랑 똑같은 거죠. 돈 많으니까 한 대 더 사서 어, 이렇게 늘려갈 수 있죠. 그런 거랑 같은 거죠. 근데 그 대형 경제 위기가 아니면은 경제는 보통 꾸준히 성장하니까요. 뭐 이 퍼센트든 일 퍼센트든 뭐 시간이 갈수록 돈은 이제 점점 점 더 벌고 있는 거라고 말하겠죠. 그러니까 시간이 가면 경제도 성장하니까 시간이 가면 수요도 성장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돈 많이 벌면 자동차도 한 대 더 사고 이제 대형차도 한 대 더 살 수 있는 것처럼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제 그렇게 또 할 수 있다는 거죠. 인구 사회학적 요인은 이렇게 하시면서 인구가 늘거나 세대수가 늘면 가격이 오르고 또 특정 계층이 좋아하는 집들은 더욱 오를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로 볼 수 있다. 이게 당연한 이야기죠. 인구가 늘어나니까 수요도 늘어나죠. 그러니까 가격도 오르고요. 또 분가시키면은 집이 또 필요하니까요. 수요가 늘죠. 이제 가족이 이제 두 개가, 두 가족이 있는데 각 가족에서 이제 한 쌍씩, 남녀가 이제 한, 한 쌍씩 만나서 이제 살림 차리면은 총 세 개 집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분가해버리니까. 인구는 늘어나는 게 아니지만 이제 집은 더 필요해지는 거죠. 세대수가 늘어난다는 게 이런 의미고, 또 그 가족 두 개가 있는데 결혼 안 하고 나 혼자 산다 이런 식으로 분가하면 또 총 네 개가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 일 인구가 늘어나면 수요가 더 커질 수가 있는 거죠. 결혼하는 것보다 더. 또 여기서 표현이 좀 애매한 부분인데 특정 계층이 좋아하는 집들은 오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했어요.
연예인은 이제 대중에 공개되어서 숨어 다니고 싶어하죠. 그런 곳이 이, 이들이 이제 좋아하는 집이 많겠죠. 또 공무원이나 이제 청사나 법원 같은 거 지역마다 하나씩 있고 다 변호사 사무실 같은 것도 몰려 있죠. 그 이런 사람들이 이제 좋아하는 집이 일반 사람도 좋아하겠죠. 연예인 같은 경우에는 뭐 연예인 보겠네. 또 이제 관직이 많거나 그런 쪽은 교육열이 좋겠다. 뭐 또 대기업이 많은 그런 쪽은 또 뭐, 뭐 생활이 깔끔하겠다 이러겠죠. 인적 환경이라고 할 수 있겠죠. 누가 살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곳의 수요가 늘 수가 있고요. 또 반대로 생각하면은 전자발찌 이런 거 무서운 거예요. 무서운 사람들이 뭐 앞동에 열, 뭐 열 명씩 산다 막 이런 게 그, 그러면은 이제 물적 인프라가 아무리 좋아도 인적 인프라 때문에 그쪽 수요가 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특정 계층이 좋아하는 집들은 오를 가능성이 높다. 요거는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한번 이해할 수 있다고 봤어요. 마지막으로 좋은 입지적, 마지막으로 입지적 요인은 우리가 알고 있는 위치를 의미하는데 학군과 대중교통, 공원, 백화점 등 주변 여건을 포함하고 있다. 그러니까 좋은 위치에 수요가 몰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든 공급의 측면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위치가 좋은 것은 제한된 공급, 이게 특정된 딱 요거만 그런 공급이니까요. 사는 사람 쪽 문제가 아니라 이제 사는 물건 문제니까. 위치이면서도 또 경제적 요인이랑 관련 있는 게 이제 직장이죠. 직장은 위치 문제이면서도 경제적 요인의 문제라는 거예요. 직장 있는 근처의 집이 수요가 몰리고 또 직장에서 돈을 벌, 버니까요. 직장과 가까우면 편하니까. 하신 말씀은 이제 다 세 가지 요인이라고 했는데 다 쪼개서 좀 보면 돈이 많아지면 수요가 커진다. 또 사람이 많아지면 수요가 커진다. 또 가구 수가 늘어나면 수요가 커진다. 또 특정 계층이 좋아하는 집은 수요가 커진다. 연예인, 공무원, 관직 이런 거 말하겠죠. 대기업 이런 거. 또 학군, 교통, 공원, 쇼핑 등 주변 여건이 좋으면 수요가 커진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여러 수요 요인이 이렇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또 이제 이 수요 요인이랑 관련해서 중요한 부분은 밑에서 보듯이 인구가 줄어도, 인구도 요인이지만 또 돈 많이 버는 것도 요인이죠. 수요 요인. 인구가 줄어도 돈이 많으면 부동산이 오른다고 한 대목이에요.
이 책은 모든 나라를 다룰 수 없기에 몇 개 나라만 살펴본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고, 먼저 선진국들의 주택가격을 살펴보면 일본을 제외하고는 경제성장과 더불어 주택가격이 계속 상승함을 알 수 있다. 경제 성장하니까 돈 더 많이 버니까 주택가격 계속해서 상승했다. 이거고, 또 하시는 말씀이 심지어 인구가 감소하더라도 상승하는 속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인구가 줄어도 부동산, 주택가격 이런 게 오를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애들이 공부하러 어, 이렇게 유학을 가버렸어요. 그럼 부부는 이제 인구가 준 거죠. 어디 공부하러 가거나 이제 뭐 출가시켰거나 그러면 이제 부부만 남게 되거나 그러면 인구가 준 거죠. 그 가족에서는. 그래도 부부가 돈 더 많이 벌고 그러면은 뭐 부인 차도 뭐 따, 따로 사줄 수도 있고 또 한 차 한 대 더 뽑을 수 있죠. 그러니까 인구가 줄어도 돈을 많이 벌면 자동차 수요가 늘어날 수가 있는 거죠. 이, 이런 것처럼 어, 부동산도 주택 가격도 인구가 줄어도 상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경제가 성장을 계속을 하면. 인구 감소는 그냥 하나의 요인일 뿐인 거죠. 절대적인 게 아니라. 또 그러니까 경제 성장이 되면 인구 감소도 컴프라치 된다 이거죠. 상쇄한다. 또 이렇게 쓰였어요. 앞으로 앞에서 경제가 성장하면 주택 가격도 오른다는 뻔한 이야기를 하였다. 그 당연한 거죠. 여기서 인구까지 늘면 주택 가격은 더욱 오를 것이다. 앞에서 살펴본 일본의 경우 인구 감소와 경제 성장률 마이너스가 동시에 나타난 사례고, 일본이 특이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 세계적으로 그런 예는 드물기 때문에 예외로 봐야 한다. 그러니까 일본은 두 개가 동시에 온 거라는 거죠. 그래서 예외라는 겁니다. 인구도 줄고 경제 성장률도 마이너스였고. 그리고 한국이랑 같이 비교할 수가 없다고 보시는 거죠. 또 보면 한국은 플라자 합의를 안 했죠. 일본은 했고. 그리고 한국은 이미 아이엠에프로 크게 맞았고 다 털고 지나갔고. 그래서 일본 사례를 무조건 우리 한국 상황으로 껴맞추거나 그래서는 이제 좀 안 되겠죠. 안 맞는다고 할 수 있는 거겠죠. 일본이 특히 예외인 거라고 봐야겠죠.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